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는 정부 왜 그래 사면의 정치학입니다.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명박 대통령을 사면할 것이다. 그러면서 김경수 전 경남지사도 사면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오늘이었어요. 김경수 전 지사가 나는 들러리 서지 않겠다.
안 받겠다. 네.
라면서 이제 거부 입장을 내놨는데 이런 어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약간 사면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이 어떤 효과 뭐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어떤 효과를 노리고 좀 포용일까요? <laughs>
아마 발표할 때 그렇게 할 거예요. 국민 통합과 뭐 포용을 위해서라고 하시겠지만 우린 알고 있죠. 원래부터 이명박 대통령을 이렇게 풀어드리고 싶어 하셨고 그건 뭐 대선 후보 시절부터 그랬던 거고요.
풀어드리고 싶어 했죠. 네.
근데 솔직히 검찰에 몸담았던 시간이 그렇게 있으신데 이명박 대통령이 무죄라고 생각해서 풀어드리고 싶을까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닐 거고 아마 이제 콘크리트 지지층, 이른바 이제 보수층의 지지층을 좀 더 결집시키는 수단으로 이명박 대통령의 사면을 하고 싶어 할 가능성이 높고 그 카드를 조금 더 만지작거리는 거를 이렇게 대내외적으로 공표할 수 있는 이유는 저는 지지율이 약간의 상승세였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때 지난번에 정치인 사면이 거의 안 되고 이제 뭐 경제인 사면만 이뤄지고 이랬었잖아요. 그때는 원래도 정치인 사면 얘기가 있었는데요.
지지율이 낮았죠.
그때는 사실 막판에 뒤집혔다는 이제 얘기가 많았어요. 근데 그때 지지율을 보면 되게 낮았거든요. 그때 아무래도 초반에 리스크도 되게 많았고 문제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자신의 권한을 이렇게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라지만 지금은 어쨌든 뭐 이제 다시 지지율이 멈췄다는 얘기도 있어요. 상승이 멈췄지만 어쨌든 조금 올라간 부분이 있고 한번 이명박 대통령 원래도 하고 싶어 했었던 부분이니까 좀 이렇게 풀어드리려고 하는 것 같고요.
어떤 자신감의 그것이다.
그렇죠. 저는 뭐 어쨌든 지지층을 좀 더 결집시키려는 의도가 더 보여요. 근데 이게 되게 윤석열 대통령의 일관된 흐름인 것 같아요. 되게 흑백 논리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더 강경하게 나갈수록 뭉치는 건 결국 지지층이거든요. 중도층의 마음을 끌어오는 것은 사실 흑백 논리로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해왔던 정치의 흐름을 보면 되게 강경 대응책으로 뭔가를 계속해서 끌어내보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이번 사면의 대통령 권한 역시도 좀 이명박 대통령의 사면을 하는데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용도로 사면을 쓰려고 하고 있다.
근데 저는 오히려 뭐 지지층 결집에는 전혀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보수 지지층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오랫동안 지지하시는 분들은 지지율이 떨어졌을 때도 계속 지지하시던 그분들이라서요. 뭐 더 결집하고 말게 없고요. 지금 지지율이 상승하는 거는 오히려 저는 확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중도층에서는 좌클릭을 한다고 지지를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원리 원칙을 지키고 일을 똑바로 잘하는 정부를 기대했기 때문에 그게 대통령이 윤석열이든 누구든 관계없이 그런 모습들이 좀 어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만약에 이번 사면카드를 쓴다면 보수 지지층을 뭐 결집시킬 것은 따로 없는 것 같고 포용적인 이미지에 조금 플러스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지난번에 경제인 사면을 할 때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명박 대통령 사면에 관한 논의가 있었는데 결국엔 사면을 하지 않아서 친이계 원로분께서 굉장히 강경하게 여러 매체에서 비판까지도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더더욱 그것이 뭐 보수 지지층 결집 의도는 아니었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 김경수 지사께서 들러리 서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도 그분 개인의 앞으로 정치 행보를 좀 염두에 두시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형기가 5개월 정도 남으셨기 때문에 김경수 지사 입장에서는 5개월 남은 기간을 복역을 하시고 그런 모습을 차라리 보여주시는 것이 지지층 결집에, 그 본인의 지지층 결집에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뭐 통상적으로 정부가 이렇게 들어서고 연말 특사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특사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 때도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한 것처럼 지금 또 많이 연로하시기도 하셨고, 그래서 아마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김경수 전 지사에 대해서 관심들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또 뭐 이런 해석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2028년 5월까지 피선거권은 제한이 되지만 만약에 사면이 되는데 복권 없는 사면이라고 해도 당내 선거 나가는 것은 가능하다. 뭐 이러면서 포스트 이재명의 어떤 대안 아니냐 뭐 이런 해석도 굉장히 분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대안이, 그러니까 포스트 이재명의 대안이라기보다 민주당의 정치적인 자산으로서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노무현 정부 때도 계셨었고 문재인 대통령의 뭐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 역시도 사실 노무현 대통령과 그런 각별한 인연이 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노무현, 문재인 이 두 분을 민주진영에서 사실 빼놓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어떻게 보면 그 계통이라고 할까요? 이런 인연이 있으신 분이 정치적 자산으로서 의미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제가 조금 다르게 보는 건 복권이 될 거냐라고 보면 복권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게 이제 하나인 거고, 설령 복권이 되고, 그러니까 복권 있는 사면이 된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그렇게 빠르게 정치 행보에 나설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왜냐하면 네, 당내 선거도 그렇고 뭐 외부적인 선거도 그렇고 사실 이게 또 민심이라는 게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 직전까지도 이제 형을 사셨던 분이 정치적으로 그렇게 빠르게 걸음을 하는 것이 그렇게 국민들의 동의를 얻기 어려워 보인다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본인 그 김경수 지사님을 제가 잘은 모르지만 제가 들은 성정으로는 그렇게 욕심을 많이 부리시거나 뭐 성급하시거나 이런 분은 아니에요.
좀 시간을 둘 것이다. 적절치 않을 것이다.
오히려 되게 차분하시고 이런 스타일이셔서 뭐 본인이 이렇게 존재감을 과시하려고 또는 정치적 욕심을 고민하면서 뭔가 행보를 결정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셔서 뭐 주변에서는 좀 이렇게 들쑤실 수는 있어도 본인은 아마 중심을 좀 단단하게 잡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있지만. 네, 요 두 분의 의견이 지금 사면 관련된 뉴스를 좀 이해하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거 뭐 간단하게 하나 좀 짚고 싶어서 제가 준비한 게 <clears throat> 지금 어쨌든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또 주요 정치 뉴스 중에 하나인데 <laughs> 한숨 쉬시는 건가요?
아니, 웃었어요.
웃었어요.
네.
<laughs> 네, 뭐 3월 전당대회다, 뭐 당원 투표 9대 여론조사 1로 한다, 뭐 이런
<laughs>
네.
얘기도 있고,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이준석 대표 시절에 영입됐던, 그러니까 대거 유입됐던 2030 당원 중에 거의 한 18% 정도라고 하던데 이분들이 아마 최대 변수가 될 거다라는 이제 해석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거? 네.
그래서 모든 당원이 우군이라고 생각하는 건 좀 착각이다.
네.
그래서 당대표 선거가 그 지금 이제 약간 여러 꿈을 꾸시는 분들의 어떤 예상과는 달리 좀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러면서 그 저번에 이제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MZ 세대 얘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그거 다 한동훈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우리가 막 우리 지난주에 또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도
네네.
지난주에
이야기했었잖아요.
네네.
얘기하셨어요?
예. 근데 이게 MZ 세대로 또 지지율을 좁혀 보니까 의외로 네.
1등은 따로 있었다.
1대 따로 있었어요.
네.
네.
홍준표 그러니까 뭔가 한동훈 다들 한동훈 아니야라고 했었는데 홍준표 선생님께서 따단.
의외인가요? 저는 뭐 당연한 결과 아닌가? 호감도는 굉장히 높죠, 홍준표 시장은.
그래서 왜 이런 결과가 좀 나왔다고 보시는지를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볍게 <laughs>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로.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저도 아까 김경수 지사 평가를 좀 하고 싶었는데 생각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냥 일단 넘어가고.
비슷했어요? 네, 다행입니다.
네, 저는 네.
우리가 그래도 생각이 비슷한 것이 하나쯤은 있어서.
<laughs> 아니요, 저도 그분을 근데 지금 조금만 이야기를 하자면 포스트 이재명이라는 별명은 김경수 지사 입장에서 기분 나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본인은 이제 책임을 다 지고 계신 분인데 그런 방탄 정치인과 같은 맥락에서 비유당하는 것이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고, 행보만 놓고 봐도 뭐 행정부 경험이라든지 입법부 경험 그리고 지자체장 경험까지 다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렇게 이재명이라는 꼬리표를 붙이지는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 봤을 때. 그리고 뭐 아마 정치 복귀를 위해서도 당내 선거에 바로 나오기보다는 이제 그 피선거권 제한이 풀리고 나서 복귀하시는 것도 뭐 충분히 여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홍준표 시장 이야기를 또 <laughs> 해야겠는데요.
네, 네. 어쨌든 김경수 지사가 중요한 민주당의 자산이라는 것에 두 분이 의견 합치를 보셨다는 것에 저의 오늘 약간 <laughs>
네. 네. 근데 저는 민주당 분이라고 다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그 뭐 이재명 대표처럼 좀 자꾸 회피하시고 이상한 행동 하시는 분은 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거지. 그리고 네, 홍준표 시장 이야기를 또 해야 되겠는데, 네.
네, 홍준표 시장, 네. 빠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빠밤.
네, 사실 근데 저는 이게 의아할 게 없는 것이 저희 경선 기간에도 2030 세대에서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던 분이 홍준표 시장님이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2030이다, MZ다 뭐 이렇게 세대를 나누는 게 좀 민망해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진짜 MZ고 2030인데 MZ라는 표현이 너무 좀 이상한 게, 네, 아니 80년생, 아니 80년대생이랑 지금 00년생 우리 대학교 2, 3학년 학생이랑 어떻게 같은 문화를 공유한다는 거죠?
제가 마지막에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우리가 볼 때 그냥 아저씨들이거든요. 80년대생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좀 동의를 하기가 어렵고, 근데 선거 때는 주로 막 세대도 나누고 성별도 나누고 이런 문법들을 자꾸 이용을 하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이번 세대들 90년대생, 00년대생들이 가장 예민한 이슈가 공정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가장 간파했던 분이 홍준표 시장이었고, 그리고 그분의 화법을 보면요, 가식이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할 말을 딱 정확하게 하시는데 또 바로 그것을 행정적으로 이행을 하는 이런 능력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지금 대구시장도 취임하신 지 반년이 지났는데, 반년밖에 안 됐는데 대구시 빚 2천억을 지금 갚으셨어요. 그리고 업무 추진비를 6개월 동안 6천만 원을 아끼셔서 대구시 직원 684분께 방한 패딩을 선물을 하시기도 하고, 또 화재가 이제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10월에 화재가 났었는데 그거를 또 거기에서 사과를 구입을 해서 업무 추진비를 그런 데 쓴 거죠.
얼마 전에 큰 화재가 있었죠. 네.
다른 데 안 쓰고. 거기다가 이제 사과를 업무 추진비로 구입을 해서 이제 직원들과 나눠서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행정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대선 때 공약을 보면 우리가 공감하고 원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데, 다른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정말 우리가 왜 이런 걸 바랬는지를 이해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걸 이해하기는 하더라도. 근데 이분은 인생 자체가 그렇게 살아온 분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할 때 타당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천에서 용나는 사회를 정말 본인이 만들어야 한다는 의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지를 받았던 것 같고요. 또 아무래도 화법 같은 것도 굉장히 간결하고 또 매력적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나이에 상관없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특히 뭐 청년층에서 정치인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는 지지정당에 관계없이 좀 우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1위를 하지 않았나 싶고요. 뭐 한동훈 장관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한동훈 장관은 사실 홍준표 시장이나 이런 분들에 비해서는 인지도가 아직은 낮죠. 뭐 대권 주자도 아니었고 이번 정부의 법무부 장관이지 뭐 입법부에 있는 의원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본인도 그런데 자꾸 언급되는 것을 좀 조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네.
네. 지금 사과 미담 처음 들었다고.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많이 안 알려졌는데 저도 이제 준비를 하면서 봤는데 이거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봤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런 게 좋은 행정이라 생각을 해요. 일 잘하는 행정이다. <laughs>
아주 콤팩트하게.
네.
예.
네, 네.
예.
예.
저는 뭐 솔직히 일 잘한다는 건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홍준표 시장의 걸어온 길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뭐 일 잘하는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이제 마이크 파워가 좀 큰 정치인이죠. 그런 점에서 그렇죠.
잘 꼬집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표현이 되게 직설적이고 저는 그냥 딱 두 가지로 봤어요.
예.
이 사람이 인기 있는 이유는 첫 번째는 재밌고 두 번째는 솔직해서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앞에서 뭐 우리의 시대 정신이 공정 뭐 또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공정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언론에서 좀 만들어낸 프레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뭐 물론 공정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제 홍준표 시장의 인기를 담아낼 수 있는 키워드는 오히려 공정보다는 이제 위선을 부리지 않는 것. 것이 좀 더, 네, 솔직함이 되게 저는 중요한 시대가 됐다고 생각해요.
솔직한 것.
워낙에 정치인들도 사실 예전처럼 뭐 그 딱 뉴스에서 정제된 발언만 보여주는 시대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SNS라던가 유튜브라던가 여러 가지 매체가 발달하고 뭐 기사도 워낙에 하루에 뭐 몇 개씩 쏟아지잖아요.
그쵸, 뭐 랩도 하시고. <laughs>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기 마련이고 본인의 의사표현도 되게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런 언행이 좀 평가받는 시대가 왔다라고 봐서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본인의 그런 독특한 색이 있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뭔가 인기가 있다고 해서 지도자로 뽑아주고 싶냐 또 저는 이건 좀 다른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항상 뭔가 그 사실 홍준표 시장이 대권에 나온 게 처음은 아니었잖아요.
그쵸.
그때도 좀 유의미한 득표를 하셨지만 결국에 지도자로 선택되느냐 이 덕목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단순히 재밌는 정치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뭐 본인께서도 대통령 빼고 다 해보셨다고 할 정도로 그런 경력이나 경험 같은 것도 충분한 분이고, 뭐 다만 선거 결과엔 당연히 승복을 해야죠. 승복도 다 하셨었고요. 이번 정부도 저는 그래서 좀 일을 좀 잘하는 모습들을 앞으로 계속 보여준다면 지지율이 오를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홍준표 시장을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분의 강점은 가식이 없다는 것과 민심을 좀 읽는 능력, 통찰력 같은 것들이 사실 다른 정치인보다는 우위에 있으신
눈이 되게 밝으시죠.
<laughs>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눈
그리고 저는
네.
밝은.
단순히 이게 뭐 재미있어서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재미있으려면 예능 영상 보지 정치인 영상 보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정치가 재밌었던 때도 있었던 것 같아서 요즘 너무 속상하기는 해요.
정치가 재밌었던 때가 언제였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언제였죠?
근데 정치는 재미라기보다는 저는 일이기 때문에, 일의 영역이기 때문에 일을 잘하고 못하고가 더 중요해야지 재밌느냐 아니냐는 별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아까 잘하면 재밌죠, 사실. <laughs>
네.
또 이런 생각도 있는 거니까.
뭐 센스 있는 정치인이라는 점은 있죠.
네네. 그러니까 보시기에 따라 좀 다르죠. 네.
그러니까 그때도 전 연령에서 고루 인기를 얻으셨는데 다만 오히려 또래층에서 좀 지지율이 떨어지신, 그러니까 또래들이 볼 때는 호감을 사지 못하셨을
<laughs> 6070은.
근데 좀 가벼워
수도
네, 그렇죠.
보이실 수 있거든요.
네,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근데 그거는 인물마다 다 뭐 한계도 있고 장점도 있는 것이고, 오늘 굳이 1위를 하셨던 홍준표 시장에 대한 평가를 하자면 전 좀 긍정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예. 3월의 전당대회가 2030의 승리로 끝날 것이냐, 6070의 원래 이제 이
<laughs>
근데 저는
당의 지지율에도 6070의 어떤 힘을 또 보여주는
이렇게 세대로 우리 당이 접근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전 너무 오그라들고요.
<laughs> 엠지세대로서.
특히 이런 MZ라는 말도 MZ세대는 싫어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진짜 지금 대학교 다니는 제 후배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4학년일 때 1학년으로 들어온 그런 후배, 99년생, 00년생 후배들을 보면은요, 그분들이 어떻게 84년생, 83년생이랑 같은 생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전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막 무조건 이렇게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묶어서.
세대나 성별에 관계없이 개인의 정견은 존재합니다. 그걸 가지고 선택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항상 저도 그래요. 그래서 어떤 투표를 하거나 어떤 결정을 할 때 내가 지금 만 20 몇 세의 여성이기 때문에 이런 결정할 거 이런 생각 하지 않거든요. 아마 우리 유권자들도 다 우리 당원분들도 그러실 거라고 보기 때문에 네, 굳이 그렇게 좀 이번에는 해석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쵸.
경선 때 그게 좀 심했던 것 같고. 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어쨌든 역대급인 것 같아요. 국민의힘의 2030이 이렇게 많이 좀 들어와 있는 거는.
네, 지금 당원이 100만이 됐다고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재미있는 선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저희가 꽤 긴 시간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네. <laughs> 네.
재밌었는데 저는.
<laughs> 네.
<laughs> 예, 저희가 매주 목요일 오후 5시에도 고재규 기자와 함께 왜 그래 위키라고 하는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목요일 5시에도 좀 뵀으면 좋겠고요.
<laughs>
저희 방송하고 있는 거 혹은 저희 시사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저희 컨텐츠들 보시는 장면 인증샷 찍어서 지금 아마 자막이 나가고 있을 텐데 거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만든 머그컵, 이게 실물로 보면 더 예쁩니다, 여러분.
맞아요.
진짜예요.
네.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반투명 느낌의 예쁜.
그쵸, 그쵸. 아, <laughs> 이게 반투명으로 저희가 뽑느라고 애를 좀 썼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진짜 예뻐요. <laughs>
<laughs> 아무튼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 맨날 하던 거 하고 지난주에 신조 대변인님께서 굉장히 당황하셨어요.
네.
맞아요.
예, 네.
아, 이거 하는 걸요?
되게 막 미리 말해주지 그랬냐고.
<laughs> 어머, 어떡해. <laughs>
연습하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뭐 잘 하시고 가셨으면
<laughs> 그래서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대변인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치왜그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